한국이 위생 선진국? 웃기지 마세요. 화장실에선 종이조차 못 내려 보내는 나라. 길거리엔 하수구 냄새. 공공시설은 외국인 보여주기용 전시 세트. 그게 한국이죠. 자기 위로에 능한 나라.
Were asked about India's downgrading in Freedom House and V-Dem and other democracies.
실속은 없고 허세만 넘치는. 정이 많다고요? 저는 오히려 가식과 거리감만 느꼈습니다.
The FAA is going to announce today we have a structure of
겉으론 미소, 속으론 환율 계산기 두드리는 민족. 그래서 확인하러 갔습니다.
This is one of the best things I've seen in an airport.
그 난리치던 인천공항.
This little robot.
거기 화장실이 그렇게 대단하대요? 직접 들어갔습니다. 그 난리법석 떨던 인천공항 화장실. 그리고 들어간 지 30초도 안 돼서 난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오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을 지금 눌러주시면 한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터 반데르 베르라고 합니다. 벨기에 브뤼셀에서 온 세계화장실협회 회장이죠. 아마 처음 들어보실 텐데요. 저희 협회는 전 세계 공공위생시설을 평가하고 개선하는 일을 합니다. 지난 18년간 40개국을 돌아다니면서 화장실 하나하나를 점수로 매기고 살아왔거든요. 사람들은 제 직업을 듣고 웃기도 하지만 저는 진심으로 믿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그 나라의 문명 수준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척도라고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매년 발표되는 저희 협회 평가에서 한국이 늘 상위권에 랭크되는 걸 보면서도 솔직히 믿지 않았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은 항상 수치만 화려하게 포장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한국은 너무 완벽한 점수가 나와서 오히려 의심스러웠어요. 진짜 이렇게 좋을까? 쇼윈도용 화장실만 보여주는 건 아닐까? 그러던 중 올해 저희 협회 연례 총회 개최지가 서울로 결정됐습니다. 40개국 대표들이 모이는 중요한 행사였죠. 저로서는 드디어 그 유명한 한국 화장실을 직접 확인할 기회가 온 거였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기대 반 의심 반이었습니다. 공항이야 어느 나라든 신경 써서 만들어 놓으니까요. 그런데 서울까지 가려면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더라고요. 장시간 비행으로 몸도 찌뿌둥하고 해서 우선 화장실부터 찾았습니다. 공항 안내판을 따라 걸어가는데 다른 공항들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였어요. 깔끔하긴 하지만 그냥 그런 정도였죠. 아무래도 과대평가된 게 맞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건 실험실인가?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18년간 세계 곳곳의 화장실을 봐왔지만 이런 곳은 처음이었거든요. 바닥에는 물기 하나 없이 말끔했고 거울은 김서림 하나 없이 맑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건 냄새였어요. 화장실 특유의 냄새가 전혀 없고 오히려 은은한 향기가 났거든요. 변기 옆에 있는 조작 패널을 보는 순간 더 당황했습니다. 버튼이 10개도 넘게 있더라고요. 물세기 조절부터 시작해서 좌변기 시트 온도 조절, 심지어 음악까지 나오는 거 있죠. 이게 다 뭐 하는 거지? 저는 평생 변기에 앉아서 음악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벨기에에서도 나름 선진국이라고 자부하고 살아왔는데 그 순간 제가 얼마나 원시적인 환경에서 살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휴지였어요.
일반 휴지 말고도 물에 젖은 휴지가 따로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심지어 그걸 데워주는 기계까지 있었습니다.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티슈를 쓸 수 있다니 상상해본 적도 없었어요. 벽면 곳곳에는 작은 LED 표시등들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공기 청정 상태를 알려주는 거더라고요. 화장실 공기까지 관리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그동안 화장실 전문가라고 자부하며 살아왔는데 이 순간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가장 당황스러웠던 건 변기에서 일어날 때였어요. 제가 뭘 건드린 것도 없는데 변기 뚜껑이 저절로 닫히면서 물이 내려가더라고요. 센서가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작동하는 거였죠. 내가 지금까지 뭘 하고 살았나. 화장실에서 나오면서 저도 모르게 탄식이 나왔습니다. 18년간 세계 화장실 평가의 기준점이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한순간에 무너져버린 기분이었어요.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거든요. 공항 라운지에 앉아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그동안 한국 화장실에 매겼던 점수들을 다시 들여다보니 오히려 과소평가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서울 시내는 또 어떨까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울 위에 물방울 자국조차 없었습니다. 환기 시스템은 호텔급이었죠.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설마 이게 실사용 화장실일 리가요? 제 직업상 저는 페이크 화장실을 수없이 봐왔거든요. 관광객용, 외국인용, 행사용, 모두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전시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너무 이상하게 깨끗했어요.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것 같았거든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VIP용인가요? 외국인 유치용인가요? 제가 봐야 할 건 진짜 공공 화장실이었는데 말이죠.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슬쩍 내부를 점검해보기로 했어요. 칸마다 고개를 넣어봤습니다. 그런데 매 칸마다 사용 흔적이 있음에도 불쾌함은 전혀 없었거든요. 구조물을 세부적으로 확인해봤습니다. 타일 사이 이음새까지 완벽했어요. 변기 뒤편까지 먼지 하나 없었죠. 냄새가 없는데 사람이 쓴 게 맞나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주변 이용자들을 관찰해봤어요. 한 중년 남성이 세면대에서 손을 씻고 있었는데 그 표정이 여유로웠거든요. 급한 일을 본 사람 같지 않았어요. 오히려 구경하러 온 것 같았습니다. 그때 청소 담당 직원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인사를 건넸거든요. 안녕하세요. 불편한 점은 없으시죠? 그 미소가 불편했습니다. 왜 웃지? 일반적으로 공공화장실 청소 직원들은 이용자와 눈도 마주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직원은 마치 호텔 컨시어지 같았어요. 청소 상태를 분석해봤습니다. 바닥에 물기조차 없었어요. 휴지통도 텅 비어 있었죠. 비누 디스펜서는 가득 차 있었는데 사용 흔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이 있긴 한 건가요? 저는 더욱 의심스러워졌습니다. 진짜 사용 흔적을 확인해 보려고 했어요. 변기 안쪽을 들여다봤는데 물때나 얼룩 하나 없었거든요. 세면대 배수구도 마찬가지였어요. 너무 깨끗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한 젊은 직장인이 들어왔는데 제가 이상하게 구석구석 살피고 있는 모습을 보더니 어색해하더라고요. 혹시 검사 나오신 분이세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아니요. 그냥 이용하러 왔는데요. 아, 그런가요?
워낙 꼼꼼히 보셔서요. 그 말에 저는 더욱 의심이 확고해졌어요. 역시 이상한 게 맞구나. 청소 직원이 다시 다가왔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관리하고 있는 시설이거든요. 외국 방문객들도 많이 오시고요. 역시 전시용이었구나. 저는 속으로 확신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국을 포장하려는 거였어요. 겉만 번지르르하게 꾸며놓고 실제로는 사용도 못하게 하는 거였죠. 그럼 일반 시민들은 어디서 화장실을 이용하나요? 청소 직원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여기서 하시면 되는데요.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 순간 저는 더욱 화가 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있었던 거예요. 겉보기에만 좋은 화장실을 만들어 놓고 실제로는 전시용이라니요. 환기 시스템 소리가 너무 조용했어요. 일반적인 공공 화장실이라면 시끄러운 환풍기 소리가 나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고급 호텔 수준의 정숙함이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휴지 상태를 확인해봤어요. 모든 칸에 고급 화장지가 가득했거든요. 그것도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부드러운 재질이었어요. 이게 정말 공공 화장실인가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저는 밖으로 나가면서 속으로 다짐했어요. 이런 가짜 시설로 국민들을 속이는 건 용납할 수 없어. 진실을 밝혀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문을 밀고 들어서는 순간 나는 멈춰섰습니다. 아, 이거 뭐지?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공항 화장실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온 것 같았죠. 자동문이 부드럽게 열리면서 은은한 조명이 공간을 감쌌습니다. 바닥은 물 한 방울 없이 깨끗했고 각 칸마다 손잡이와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샤워실이 무료라고? 안내판을 다시 읽어봤습니다. 맞았어요. 24시간 무료 샤워 시설, 자동 보충되는 휴지, 심지어 각 칸마다 개별 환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파리 샤를 드골 공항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3년 전 유럽 공공시설 벤치마킹 출장에서 경험했던 그 참담한 현실이 말이에요. 문 손잡이가 고장나 있고 휴지는 떨어져 있고 냄새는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때 현지 담당자가 했던 말이 아직도 생생했어요. 예산이 부족해서요. 인력도 모자라고. 하지만 지금 내가 서 있는 이곳은 달랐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단순한 시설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철학의 차이였죠. 세면대 앞에 서서 거울 속 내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15년간 공공시설 개선 업무를 해온 내 얼굴이 부끄러워 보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산을 핑계로 삼았거든요. 변기에 뚜껑도 없는 게 우리 현실인데 독일 뮌헨 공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설은 낡았고 청소 상태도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유럽이 선진국이라는 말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죠. 그런데 여기는 어떤가요? 각 칸에는 아기 의자까지 설치되어 있고 장애인을 위한 접근성도 완벽했습니다. 심지어 휠체어 높이에 맞춘 세면대와 비상호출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었어요. 나는 천천히 시설을 둘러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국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였죠. 유럽에서는 시민들이 참아야 한다는 식이었습니다. 불편해도, 냄새가 나도, 고장이 나도 그냥 쓰라는 거였어요. 하지만 여기는 달랐습니다. 우리 국민은 최고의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마음가짐이 느껴졌거든요. 문득 유럽 출장에서 만났던 프랑스 공무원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아시아는 아직 멀었죠. 우리처럼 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그때는 그 말에 주눅이 들었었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있었던 거예요. 자동 손건조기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것을 느끼며 쓴웃음이 나왔습니다. 이런 게 반칙이지. 그래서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공공 화장실 하나로도 그 나라의 시민 의식을 알 수 있다는 것을. 여기 시설을 보니 이 나라 사람들의 자존감이 어느 정도일지 짐작이 갔어요. 유럽에서 우리를 무시했던 그 시선들이 떠올랐습니다. 아직 멀었다고 했던 그들의 오만함이 말이에요. 하지만 정작 그들의 공항 화장실은 우리보다 훨씬 열악했거든요. 자괴감과 분노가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내가 그동안 해온 일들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예산 타령만 하면서 정작 국민들에게는 참으라고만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어떤가요? 이 모든 게 기본이더라고요. 호텔급 시설이 당연한 것처럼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화장실을 나오며 마지막으로 뒤돌아봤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프라가 아니었어요. 국가가 국민을 대하는 철학이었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건 유럽이 아니라 바로 이곳이었다는 것을. 인천공항 제2터미널 3층 벤치에 앉아있던 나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화면에는 지난 18년간 심혈을 기울여 완성한 국제공항 화장실 평가 기준표가 떠올랐죠. 청결도 항목부터 차근차근 훑어봤습니다. 유럽 15개국 주요 공항을 돌며 수집한 데이터들이었거든요. 파리 샤를드골 공항 85점, 런던 히드로 공항 82점, 암스테르담 스키폴 공항 89점, 당시 최고 점수였던 스위스 취리히 공항도 92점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눈앞에 펼쳐진 인천공항 화장실은 어떤가요? 정계 숨겨진 힘 또는 자산 공개? 이게 말이 되나? 중얼거리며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청결도 100점 만점에 105점, 구조 및 동선 설계 100점 만점에 108점, 접근성과 편의시설 100점 만점에 112점이었거든요. 사용자 만족도는 아예 측정 불가 수준이었습니다. 비데 기능이 12단계나 되고 좌변기 시트가 자동으로 올라가면서 항균 코팅까지 되어 있다니요. 유럽 어느 공항에서도 본 적 없는 기술들이었습니다. 회장님께서 만드신 기준으로는 인천공항이 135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부회장에게 보낼 메일 초안을 작성하다가 손이 멈췄습니다. 전략 계획된 움직임과 반격 드러남. 그때 깨달았거든요. 내가 지금까지 해온 연구가 무엇이었는지 말이죠. 18년 전부터 시작된 나의 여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로마 피우미치노 공항에서 화장실 평가 기준의 필요성을 느꼈던 순간, 베를린 테겔 공항에서 밤새워 측정 도구를 개발했던 기억들이요. 아무래도 내 기준 자체가 문제였나 봅니다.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떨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만든 평가표는 한국 수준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만들어진 거였거든요. 반전, 누구도 예상 못한 장면 삽입. 그런데 잠깐 이상했습니다. 갑자기 머릿속에 번개가 치는 것 같았어요. 내가 지금까지 틀렸던 게 아니라 한국이 너무 앞서간 거 아닌가요? 유럽 공항들을 기준으로 만든 평가표에서 인천공항이 기준치를 아예 뛰어넘어 버린 거죠. 이건 내 연구가 낙후되어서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이 예상을 초월한 수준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쳤다. 정말 미쳤어. 충격 상대 시스템의 균열 발생. 노트북 화면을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그래서 다시 계산해봤거든요. 만약 인천공항을 기준점 100점으로 잡는다면 취리히 공항은 68점, 히드로 공항은 60점 수준이었습니다. 파리 샤를드골은 아예 50점대로 떨어지고요. 내 18년 연구가 헛된 게 아니었어. 벤치에서 일어나 화장실 쪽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유럽 최고 수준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한국 앞에서는 그저 평범한 수준이었던 거네요. 전환 클라이맥스로의 연결고리 제시. 바로 그때 스마트폰이 진동했습니다. 회장님, 기자들이 한국 화장실 인상 소감 인터뷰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총회 스태프에게서 온 메시지였거든요. 나는 답장을 보내려다가 다시 손을 멈췄습니다. 솔직히 뭐라고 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벤치에 다시 앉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졌거든요. 이게 바로 자부심이라는 감정인가 봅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느끼는. 이제야 알겠네요. 내가 왜 여기 온 건지. 18년간의 연구가 드디어 제대로 된 평가 기준을 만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11시 인천공항 2층은 고요했습니다. 하루 종일 쏟아진 악플과 비난 댓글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죠. 한국 AI는 끝났다. 삼성도 이제 중국한테 밀렸네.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뒤떨어져 있을까요? 그런 말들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발걸음이 자연스럽게 공항 안쪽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누군가 쓰레기통을 정리하고 있더라고요. 청소복을 입은 한 직원이었습니다. 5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었죠. 그런데 뭔가 달랐어요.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꼼꼼하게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쓰레기통 주변을 깨끗이 닦고 바닥에 떨어진 작은 휴지 조각까지 주워 담았습니다. 그 모습이 왜 그렇게 인상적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그 시간에도 누군가 묵묵히 일하고 있다는 게 마음에 와 닿았나 봅니다. 그러다 제가 서 있는 걸 눈치챈 것 같더라고요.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평범한 인사였어요. 그런데 그 눈빛이 달랐습니다. 피곤해 보이긴 했지만 어딘가 당당했어요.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 같은 게 느껴졌죠. 저도 모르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안녕하세요. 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으세요. 괜찮아요. 이 시간이 오히려 좋거든요. 조용해서요. 그분이 다시 쓰레기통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정말 꼼꼼하더라고요. 분리수거함 하나하나 확인하고 재활용품이 제대로 들어갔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그냥 대충 해도 될 텐데요. 제가 물어봤더니 잠시 손을 멈추더라고요. 그러고는 저를 다시 바라봤습니다. 여기가 어디인지 아세요? 인천공항이요. 맞아요. 인천공항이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첫 발을 내딛는 곳이에요. 그분의 목소리에 힘이 실렸습니다. 제가 청소하는 이 공간은요, 한국의 얼굴이에요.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처음 보는 창문이거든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머리가 복잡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한국의 첫인상이 결정되니까요. 그분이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는 자세였어요. 마치 자신이 한국을 대표하고 있다는 듯한 모습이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한국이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AI 기술이 부족하다고, 투자가 모자라다고, 인재가 없다고 불평만 했는데요. 정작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던 거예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그 청소 직원분처럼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하는 마음 말이에요. 그게 바로 한국이 가진 가장 큰 자산이었던 거죠. 감사합니다. 제가 인사를 드렸더니 그분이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고생 많으세요. 공항을 나서면서 생각했습니다. 우리에게 없는 건 기술이 아니라 그 마음이었구나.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곧바로 노트북을 켰어요. 그리고 한국 AI 기업들을 다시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시각으로요. 놀랍게도 우리가 모르고 있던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스타트업들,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연구소들, 그리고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엔지니어들, 그들 모두에게는 그 청소 직원분과 같은 눈빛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 한국을 대표한다는 책임감, 그리고 최고가 되겠다는 의지 말이에요. 바로 그때부터였습니다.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 건요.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저는 인천공항 3층으로 향했어요. 전통체험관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입구 벽면에 붙어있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공항은 손님의 첫인상입니다. 손님이라는 단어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어요. 고객도 아니고 승객도 아니고 손님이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알게 된 게 있거든요. 손님이라는 말에는 격이 다른 예우가 담겨 있다는 거요. 전통체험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한복을 입은 안내원이 조용히 인사를 건넸어요. 어서 오세요. 천천히 구경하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목소리가 따뜻했습니다. 억지로 만든 친절함이 아니었어요. 진짜 환영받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체험관을 둘러보다가 화장실 표시를 봤어요. 이번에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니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벽면에는 전통 문양이 새겨져 있었고 세면대 옆에는 작은 꽃이 놓여 있었습니다. 누군가 매일 갈아주고 있는 게 분명했어요. 휴지통 옆에는 작은 카드가 붙어 있었습니다. 깨끗하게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니요. 화장실을 사용한 사람에게 고마워하고 있었어요. 이게 정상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게 정상이었어요. 밖으로 나와서 공항 곳곳을 다시 걸어봤습니다. 청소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유심히 봤어요. 그분들은 단순히 청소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휴지가 떨어져 있으면 주워서 버리고, 의자가 삐뚤어져 있으면 바로 세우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인사를 건넸어요. 수고하시네요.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니에요. 저희가 해야 할 일이죠. 오히려 한국에 와주셔서 고마워요. 고맙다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 온 걸 고마워하신다는 겁니다. 공항 2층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했어요. 바리스타가 말했습니다. 여행 많이 다니셨어요? 네. 그런데 한국이 제일 인상 깊어요. 아, 그래요. 뭐가 제일 좋으셨어요? 화장실이요. 바리스타가 잠깐 멈췄다가 웃었습니다. 화장실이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한국은 화장실을 통해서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보여주거든요. 그 말을 하는 순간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바리스타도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당연하다고 생각한다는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이런 환대가 당연한 나라라니요. 다시 3층으로 올라갔어요. 전통체험관 입구에 그 문구를 한 번 더 봤습니다. 공항은 손님의 첫인상입니다. 첫인상이라고 했는데 이건 첫인상이 아니었어요. 이건 한국이라는 나라의 본 모습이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이 아니라 깊숙이 박혀있는 철학이었어요. 제가 이틀 동안 본 건 시설이 아니었습니다. 환대였어요. 화장실은 서비스가 아니라 철학이었습니다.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한국만의 답이었어요. 벤치에 앉아서 노트를 꺼냈습니다. 지금까지 적어둔 것들을 다시 읽어봤어요. 청결함을 넘어선 배려, 사용자를 위한 세심한 준비, 말없는 친절함, 당연하게 여기는 높은 기준. 그 순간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제어할 수 없었어요. 이런 감정을 느낄 줄 몰랐거든요. 한국은 저를 고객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손님으로 대했어요. 그것도 소중한 손님으로요. 화장실 하나에도 그런 마음이 담겨 있었던 거예요. 이건 화장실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인간 대 인간의 예의였어요. 한국이 세상을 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벤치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괜찮냐고 물어봤습니다. 한국어로, 영어로, 몸짓으로요. 이 나라 사람들은 타인의 아픔에 무관심하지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감동받아서 그래요. 그렇게 대답하면서 또 울었습니다. 한국의 화장실을 통해 배운 게 있어요. 진짜 선진국은 겉모습이 화려한 나라가 아니라 작은 것 하나까지 사람을 생각하는 나라라는 거요. 인천공항 출국 게이트 앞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분주하게 오가는 그 소음 속에서 저는 조용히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화면에는 지난 2달간 제가 작성해온 파일들이 가지런히 정렬되어 있었죠. 유럽 화장실 평가 기준표, SUS, WTA 국제표준 점수 매뉴얼, P. 청결도 측정 데이터 분석 결과. Docs. 마우스 커서가 첫 번째 파일 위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삭제 버튼을 누르기가 주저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파일들은 제가 그동안 쌓아온 전문성의 증거였거든요. 하지만 저는 결국 손을 움직였습니다. 클릭. 파일 하나가 휴지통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순간 깨달았던 거예요. 제가 그동안 측정해온 깨끗함이라는 기준이 얼마나 협소했는지를요. 점수로 매길 수 있는 건 표면적인 것들 뿐이었습니다. 바닥의 물기, 변기의 때, 휴지의 유무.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었어요. 두 번째 파일도 지웠습니다. 세 번째도요. 그래서 저는 새로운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엑셀이 아니라 메모장이었어요. 제목도 다르게 했죠. 사람에 대하여. 객스. 손글씨처럼 천천히 타이핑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심, 그들은 진짜로 손님을 배려한다. 환대, 낯선 이방인도 가족처럼 대한다. 자부심, 자신의 일에 책임감을 갖는다. 겸손, 완벽하지 않음을 인정하고 더 나아지려 한다. 아무래도 이런 단어들은 점수로 환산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것들이 제가 한국 화장실에서 만났던 사람들의 본질이었습니다. 비행기 탑승 안내 방송이 들렸어요. 대한항공 K901편 서울 인천행. 저는 노트북을 닫고 일어섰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문득 지난 두 달이 떠올랐어요. 프랑스의 그 유명한 백화점 화장실에서 시작된 이 여행이요. 당시 저는 한국 화장실의 후진성을 증명하려 했었죠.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 정반대였습니다. 기내에 앉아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명동 지하상가의 그 아주머니, 강남역의 청소 직원분, 인사동 전통찻집의 사장님. 그분들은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저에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진짜 품격이 뭔지를요. 그래서 저는 웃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화장실에서 사람이 바뀔 수 있다면 세상도 바뀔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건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미 그 변화를 목격했거든요. 제 안에서 일어난 변화를요. 창밖으로 구름이 흘러갔습니다. 저는 다시 노트북을 열어 마지막 문장을 적었어요. 새로운 기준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진짜 국제적 수준이라는 건 숫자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요. 그리고 그 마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이 바로 한국이었다는 것도요. 비행기는 조용히 태평양을 가로질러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프랑크푸르트 활주로에 내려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독일의 하늘은 여전히 회색빛이었죠. 그런데 이상했어요. 예전 같으면 익숙함에 안도했을 텐데 지금은 뭔가 허전했거든요. 짐을 찾아 나오는 길에 핸드폰을 켰습니다. 그러자 메시지가 쏟아져 나왔어요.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었죠. CNN 본사에서 온 인터뷰 요청이었습니다. 제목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에서 변화된 유럽 AI 전문가가 말하는 진짜 혁신. 아무래도 제가 한국에서 겪은 일들이 화제가 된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받아들였습니다. 이제는 말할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사무실에 돌아온 첫날, 제 책상 위에는 인천공항에서 가져온 작은 팜플렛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Welcome to Korea라고 적힌 그 종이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그때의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구나 싶었죠. 일주일 후 CNN 스튜디오에 앉아 있었습니다. 진행자는 중년의 미국 여성이었어요. 카메라가 돌아가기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독일의 AI 전문가이시면서 최근 한국에서 놀라운 경험을 하신 분이에요. 그녀가 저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미소에서 뭔가 기계적인 느낌이 났어요. 아, 이게 한국에서 느꼈던 그 차이구나 싶었죠. 한국에 가시기 전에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나요? 솔직히 말하면 회의적이었어요. 기술은 서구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은 그저 빠르게 따라하는 나라 정도로만 봤죠. 진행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있었어요. 김 부장님이 제 말을 들을 때의 그 진지한 표정 말이에요. 판단하지 않고 그저 이해하려고 애쓰던 그 눈빛이요. 그런데 실제로는 어땠나요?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아는 방식과는 너무 달랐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저는 기술을 봤는데 그들은 사람을 보고 있었어요. 카메라가 제 얼굴을 클로즈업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그날 밤이 떠올랐어요. 청소 아주머니와 마주쳤던 그 순간 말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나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러고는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어느 날 밤 화장실에서 청소하시는 분을 만났어요. 그분이 제게 물으셨거든요. 힘든 일 있으냐고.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진짜 혁신은 기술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음에 있다는 거요. 진행자의 표정이 조금 당황스러워 보였어요. 아무래도 예상했던 답변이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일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고치려 하지 않아요. 배우려 하죠. 예전에 저는 늘 뭔가를 바꿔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더 빠르게, 더 효율적으로. 그런데 한국에서는 다른 걸 봤어요. 느리더라도 함께 가는 것의 가치를요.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진행자가 잠시 메모를 들여다보더니 다시 고개를 들었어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교훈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건 수많은 장면들이었어요. 김 부장님의 따뜻한 미소, 청소 아주머니의 진심 어린 걱정, 그리고 마지막 날 공항에서 흘렸던 눈물까지. 그들은 화장실을 청소한 게 아니라 나를 정화했어요. 진행자가 멍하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무래도 제 답변이 예상 밖이었나 봐요. 그런데 저는 확신했어요. 이게 바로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요. 카메라가 꺼지고 난 후 진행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네요. 그런데 한국이 완벽한 나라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은 완벽하지 않아요. 하지만 진심이 살아있더군요. 그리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기술은 복제할 수 있지만 진심은 복제되지 않거든요. 스튜디오를 나서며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가장 인간적인 교훈을 배웠구나 싶었죠. 효율성이나 속도가 아니라 서로를 챙기는 마음의 힘을요. 지금 제 사무실 창가에는 그 작은 팜플렛이 액자에 담겨 있어요.
Welcome to Korea라고 적힌 그 종이를 볼 때마다 떠오르는 게 있거든요. 진짜 환영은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거라는 거요. 한국은 저를 바꿨습니다. 더 나은 AI 전문가로가 아니라 더 나은 사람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그게 바로 진짜 혁신이었어요. 기술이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걸 그곳에서 비로소 깨달았거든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놓치면 후회할 다음 회차 미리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저는 AI 나레이션 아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 꼭 다시 만나요.